두클립! 전 세계의 진상들이여 반갑습니다. 여러분이 좋아하고 저도 좋아하고 모두가 좋아하는 사랑스러운 두클립이 애지게 인사박습니다. 에, 닥스투 개봉한 지 얼마 되지도 않은 것 같은데 벌써 왔어! 토르 러브 앤 썬더! 닥스투 때는 그렇게 많이 보여주던 마블이 이번에는 트레일러를 열심히 숨기고 있지요. 아, 큰 게 온다는 거지. 따라서 이때 꺼내들 수 있는 무기가 바로 레고! 칠월 육일 개봉인 토르의 네 번째 시리즈 러브 앤 썬더의 레고로 보는 집중 탐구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거 뭐라고? 이건 광고다. 아, 유료 광고다. 야, 야, 돈을 받았다. 아, 감사합니다. 야, 야, 예, 예. 토르 첫 번째 시리즈 이천십일 년 천둥의 신부터 현 이천이십이 년 러브 앤 썬더까지 장장 십일 년 동안 마블 시네마틱 유니버스에서 우리와 함께했던 이제는 이름도 친숙한 바보 토르.
You're no match for the mighty!
비교적 고딕하고 신화적인 배경이 주를 이루었던 케네스 브래너 감독의 토르 천둥의 신, 앨런 테일러 감독의 토르 다크월드에 이어서 세 번째 작품 타이카 와이티티 감독의 토르 라그나로크는 그야말로 시리즈 전체의 색깔을 뒤집어 엎었다고도 할 수 있을 정도로 코믹하고 가볍게 그 분위기를 가져갔는데요. 그 분위기 그대로 이어서 이번 작품에서도 타이카 와이티티가 메가폰을 잡았고 에, 트레일러만 봐도 벌써부터 아주 난리가 아니야.
And flick. Oh.
토르 시리즈 역대급의 bulk up. 와마, 우리 햄식이 형 그 팔이 머리보다 큰 게 양어깨 이렇게 달렸어. 배우 피셜로다가 가장 강력한 모습의 토르다. 어벤져스 엔드게임에서의 돼지 토르 모습에서 탈피. 현 시점에서는 지구의 뉴 아스가르드를 발키리에게 양도하고 가디언즈 오브 갤럭시와 함께 행동하며 우주를 떠돌고 있었는데,
Not me. What? Just listening.
더불어 북유럽 신화에서도 등장한 바 있는 염소들 탕그리스니르, 탕그뇨스트르, 얘네들이 엄청 빠르고 강력한 친구들이라고 하는데 원전에서는 이들의 뼈와 가죽 위에 토르가 망치를 휘두르면 되살아난다는 설정까지 있어서 토르가 비상식량으로 먹고 그랬다. 요호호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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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호호호. 어? 배고프다. 밥 먹을까? 얘들아, 배고프지 않니? 어, 아니, 안 배고픈데. 나, 나, 나도 안 배고픈데.
가위바위보 해봐. 부렁부렁 부렁부렁 어디가? 토르 다크월드 이후 드디어 마블로 돌아온 제인 포스터. 물론 어벤져스 엔드게임 때 잠깐 나오기는 했는데 그거는 전에 있던 전작 삭제 장면이니까 패스하고, 수많은 루머들이 있기는 했지만 결과적으로 그녀가
As the one and only Thor.
Jane?
또 다른 새로운 토르, 마이티 토르로 거듭났습니다. 원작 코믹스에서 제인은 유방암 진단을 받게 되는데요. 이후 토르로 각성, 묠니르를 들고 있는 토르의 모습으로 변신할 수 있게 됩니다. 다만 이미 암이 깊었던 그녀의 육체는 그 강력한 힘을 사용할 때마다 크게 악화되었고, 적과의 사투 중 스스로를 희생하는 선택을 해 결국 사망하게 되는데요. 물론 영화에서는 어떻게 그려질지 알 수 없지만 뒤엔 오딘에게 인정받아 부활 후 발키리로도 활동하게 됩니다. 트레일러에서의 멘트를 보면 그녀가 어벤져스 인피니티 워 당시 blip되었다는 것을 알 수 있는데,
What's it been, like three, four years? <laughs>
Eight years, seven months, and six days, give or take.
어쩌면 영화 속 스토리에서는 이 blip에 의한 후유증으로 그녀의 건강이 악화되는 것은 아닐까 생각해 볼 수 있겠지요. 한편 예고편에서 공개된 장면을 보면 제인이 일전 어벤져스 엔드게임 당시의 캡틴 아메리카처럼 토르의 능력을 사용할 수 있는 것처럼 보이는데요.
No, no, give me that. You have the little one.
조금 다른 점이 있다면 바로 토르 라그나로크 당시 헬라의 손에 완전히 박살이 나버린 토르의 묠니르. 이 당시 토르는 그대로 바이프로스트를 타게 되면서 묠니르의 파편을 따로 수거할 시간도 정신도 능지도 없었는데, 이번에 제인의 묠니르를 보면 누가 봐도 그때 개죠. 야, 이때 아무런 직다 하고 그 침착하게 바닥에 떨어진 거 주워서 던졌어봐. 바로 영화 끝났을 수도 있어.
Excuse me.
있잖아.
왜?
나 묠니르 다시 주면 안...
안 돼.
나도 원딜하고 싶...
안 돼.
그럼 내 거랑 바꿔.
안 돼.
그럼 나랑 다시 사귀...
싫어! 토르의 상징과도 같은 이 묠니르. 이 묠니르를 들 수 있는 인물은 마블 내에서도 그렇게 많지 않은데, 앞에 언급되었던 캡틴 아메리카와 제인 포스터, 그리고 비전이었습니다. 에, 물론 비전의 경우는 다른 동료들의 불만 사항이 있기는 했는데,
No, it's not like a person that you can Right. Different rules for us. But if you put the hammer in an elevator, it would still go up. Elevator's not worthy.
오딘이 이 망치에 내린 언령에 따르면 자격이 있는 자라면 누구든 들어올릴 수 있고 토르의 권능 또한 사용할 수 있다고 하지요.
Whosoever holds this hammer, if he be worthy, shall possess the power of Thor.
물론 제인 포스터가 어떤 경위로 묠니르 파편의 위치를 알게 된 것인지, 그리고 과연 박살이 나버린 묠니르는 이미 바람나갖고 새 무기 만들어서 흐흐헤 하고 있는 토르를 따를 것인지에 대한 여부는 영화에서 직접 확인해봐야겠습니다. 물론 그 요 장면 보면 그냥 깨진 것 같긴 해.
You're back.
음...
아이고 깜짝 놀래라. 이, 이, 이,
아, 돼지야, 술 좀 그만 마셔. 에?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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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빡치네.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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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야, 이거 안, 안 되겠네.
어떻게? 이거는 진짜로 어떻게 부시지?
<laughs> 잠깐만. 어?
아니, 그걸 부시면 안 돼. 그걸 부시면 안 돼.
Two thousand years later.
너무 단단해.
오! 야, 부셔. 아! 아, 그만, 그만! 그만!
Is themselves.
마지막으로 이번 작품의 빌런, 신도살자 고르입니다.
So this is my vow. All gods will die.
명작으로 손꼽히는 크리스토퍼 놀란 감독의 다크나이트 트릴로지. 그 다크나이트의 배트맨을 연기했던 배우 크리스찬 베일이 역할을 맡아 더욱 큰 기대를 모으고 있는 캐릭터 중 하나인데요. 원작 코믹스에서 고르는 본래 매우 척박한 땅에서 살아오던 존재였는데 신에 대한 믿음을 중시하는 부족으로서 살아왔지만 아내는 물론 가족들 모두가 굶주려 사망하자 그들을 구원해주지 못했던 신을 부정하게 되고 이에 부족에서 추방당하기에 이릅니다.
이후 정처 없이 떠돌던 고르는 전투를 벌이고 있는 신들을 직접 목격하게 되고 신이 실존한다는 사실에 분노하며 신들을 하나하나 사냥해 나가는 신 도살자로서 거듭나게 되는 것이지요. 현재까지 공개된 시놉시스 등에 따르면 고르는 그림자 영역이라는 공간에 존재하고 있다고 하며 이 때문에 트레일러에서도 이들의 모습이 흑백으로 보여지는 것이라 하는데요.
The only ones who gods care about is themselves.
이 그림자 영역에서 그의 힘이 더욱 강해진다고도 알려져 있습니다. 첫 번째 예고편이 등장했을 당시에는 굉장히 무겁고 진중한 모습 위주로 공개되었었는데
You are not like the other gods I've killed, because I have something worth fighting for.
이후 공개된 또 다른 영상에서는 생각보다 더 광기에 찬 목소리로 토르와 대면하는 것으로 보아 생각했던 것보다도 훨씬 더 입체적인 인물로 그려질 것으로 보입니다. 아, 이러니 그 어떻게 기대를 안 하냐고.
So I promise to destroy your world. And flick. Oh.
자, 이렇게 해서 레고로 알아보는 집중탐구 토르 러브 앤 썬더 편이었습니다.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댓글로 달아서 의견을 나눠주세요.
이거 이거 찾아주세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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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말한
이거.
이거네. 이 뭐 이거야?
아, 왜 쓴소리야?
<laughs> 이렇게 부시면 어떡하냐고!
영상 즐거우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빠짐없이 부탁드리면서 그럼 여태까지 두클립 양태영이었습니다. 저는 다음 영상으로 돌아옵니다. 고맙습니다. 아달카 이건 뭐라고? 이건 광고다. 아, 유료 광고다. 야, 야.
아, 빨리 맞춰!
돈을 받았다. 아, 감사합니다. 야, 야, 예, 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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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다 벗겨져. 아! 우리는 왜 이러고 있는 걸까요? 우리는 레고에서 상 줘야 된다.